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자 부수 새얼과 새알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보통 알고 있는 음가가 이렇게 아래쪽에 얼로 서죠. 이런 거는. 그러나 설문해자에도 분명히 기록해 놨다시피 본음은 알과 얼입니다. 오발절이라고 하는 알과 어필절이라고 하는 얼. 이 얼과 알을 복원을 못하면요, 한자가 우리 민족의 글이라는 것을 복원을 못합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얼이 이렇게 됐죠. 일제시대 때는 이 음가를 더욱더 이제 굳히게 됐고, 실은 이 얼이 절대 아닙니다. 본음은 오발절, 즉 다시 말해서 고음에서는 까마귀 오자와 어조사 어자가 같은 문자입니다. 그래서 같은 문자로 보시면 돼요. 즉 어발절과 어필절의 줄임말이 알과 얼입니다. 금문의 형태를 보더라도 글자의 형태는 이렇게 지금 영어로 보면 S자 형태입니다. 모든 한자는 반체자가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상자방이 있으면 감출해자가 있고요. 나무조각 장이 있으면 나무조각 편이 있어요. 장이 있고 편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몸신자가 있으면 반체자인 어조사 의자가 있어요. 몸의자가. 원래는 같은 문자죠. 지금의 문자를 구성하고 있는 대부분이 반체자가 있습니다. 요 위에 붙으면 알이 되고 없으면 얼이 되지만 이 음가는 얼이 있고 알이 있고 언이 있어요. 즉 다시 말해 지금 요 글자는 니은처럼 이렇게 된 숨길 언자가 있어요. 이 숨길 언자의 뜻은 그늘음입니다. 머금을 함자 뜻을 가진 음양할 때 음이에요. 숨길 언자. 은폐하다 할 때 이 언은 숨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반체자는 우리가 지금으로 치면 언덕 한자가 돼요. 우리 돌석자 쓸 때 이렇게 쓰죠? 요 글자가 언덕 한자예요. 다 새얼에서 파생이 되는데 새얼의 지금 글자는 쓰는 거는 요거하고 요겁니다. 자, 금문으로 살펴보면요. 이 S자의 절반형이 이렇게 생겼죠. 윗부분은. 요거는 현재 쓰는 문자가 마칠료예요. 완료하다 할 때, 수료하다 할 때 료를 쓰고 있죠. 요 아래쪽 부분은요, 요렇게 서고 육자처럼 비슷하게 사사사, 지금 그렇죠. 사사사 형태죠. 사와 료가 합치면 새얼자가 됩니다. 새얼자의 뜻은요, 설문해자에서도 표시했던 굴려입니다. 굴려. 굽히는 걸 말해요. 말을 굽히듯 굽히는. 그래서 곡이라고 설문해자에서 적어놨어요. 굽히다의 본뜻은 뭐고? 자기를 몸을 굽혀가지고 복종시키다는 뜻이에요. 알을 만들기 위해서. 이 알의 형체가 원래는 금문에서는요, 금속 기물을 나타내고 왕을 상징하는 금속 기물은 왕이 죽으면 신주단지가 되죠. 왕권을 나타내는 그 대표적인 알이 뭐가 하면 알이 나타내는 게 우리는 정이라고 해요. 소정자 있죠. 그래서 정혁하면 소철 바꾸면 권리가 바뀌고 정권이 바뀌는 거예요. 나라가 바뀌는 거죠. 이 알에서 태어났다고 했을 때는 정통 왕실의 혈통이 흐르고 신동의 직계 후손이라는 다 표시입니다. 이 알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알마 복원을 해도 음가를 한자에서 많은 뜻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새 얼로 된 대표적인 글자들이 새 글자가 두 개가 이렇게 적혀져 있으면 우리는 이걸 모을 해자라고 해요. 만나다는 뜻이에요. 세 글자를 이렇게 쓰는 게 있죠. 우리는 지금 이것을 뭐라고 하면 작을요라고 해요. 작을요자와 현자가 세 글자 두 개가 합성이 돼서 나타나는 거예요. 세 글자의 기능은 어마어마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세 글자 두 개가 진면으로 묶였을 때는 요거는요, 계집여자도 되고 어소사야자가 돼요. 연금술에 있어서는 거푸집이 묶여가지고 밀봉된 상태가 뭐가 하면요, 말무자예요. 말무자의 기능은 우리는 어미모라고 하죠. 이세를 생산하는 것. 거푸집을 통해 가지고 청동기물을 생산하는 것을 여자가 아이를 잉태해가 만들어 가지고 생산하는 기능과 같은 구조로 갖죠. 말무자와 어미모자는요, 기능은 밀봉의 의미예요. 밀봉. 쇳물이 새지 않게 밀봉을 하는 거예요. 야자는 해체를 뜻해요. 해체, 마지막. 그래서 야자는 해야다 할 때 풀릴 이자처럼 베풀 시자처럼 내가 가진 걸 다 풀어내는 걸 말해요. 해체시키는 걸. 그래서 음가가 치자도 되고 타자도 되는, 무너지다, 해체되다. 아자의 프레임 안에서 이 거푸집 4개가 동서남북으로 서로 밀봉이 돼가 안에서 만들어졌으면 거푸집이 해체되는 게 다 야의 의미로 쓰여요. 이 세 얼자의 본질적인 뜻이 세 얼자를 쓰고 또 다른 세 얼자를 진면자의 형태로 바꿔가, 이것은 계집여자입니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계집여자에다가 알이 두 개가 들어가 있을 때가 뭐가 하면요, 우리는 이걸 어미모라고 해요. 이걸 옆으로 뒤집어서 세워서 생각하면 이 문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세 글자를 반드시 얘기를 할 때는요, 이 어미모자와 계집여와 어조사야까지의 문자의 구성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해가 안 되면 세 글자를 알 수가 없죠. 세 글자의 음가적인 측면에서 고음은 반드시 금문을 연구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돼요. 이게 아래 기준에서는 어떻게 음가가 발전이 되냐면요, 이 편안할 안으로 가요. 역시 계집여자가 나오네요. 편안할 안자는 기러기 안자까지 가요. 기러기는 최고 앞에 것을 따르고 응하기 때문에 이 기러기 안, 우리 응자가, 응할 응자가 뭐가 하면요, 이렇게 쓰죠.
여자로 치면 안이고 기러기고, 여기에다가 세조자를 치면 매음자가 돼요. 응하다 할 때. 당연히 이 응자죠. 여자로 치면 토템이 여자로 가면 기러기고 남자로 매로 갑니다. 자, 얼로 갔을 때는요, 서러질 언자, 뚝언자, 이 언으로 가요. 언. 은폐하다 할 때 언, 엄, 숨길 엄자로 다 가요. 안과 얼이 파생되는 의미 구조는 싹 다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은폐하다고 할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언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얼로 가죠. 얼의 음가로 다 가요. 우리가 아까 음양이라 했을 때 숨기다의 음, 이 음 또한 얼의 파생적인 음가에서 나와요. 기능은 이 얼의 의미를 더욱더 구체화시켜주는 문자가 돼요. 자, 이게 아들 자자인데 아들 자자에서 알이 꽉 차 있을 때를 금문에서는 이걸 자라고 해요. 속이 비어있는 상태의 자를 우리는 외로울 혈이라고 해요. 혈혈단신이라고 해요. 속이 비어있는 걸 얘기해요. 이 상태에서 혈자를 쓰고 새얼자를, 이거는 새얼자도 되고 언도 되죠. 은폐하다 할 때 숨기는 자가 이 비언자가. 우리는 공자를 구멍공이라고 해요. 구멍. 이 공이라고 하는 것은 거푸집 속에 비어있는 공간을 얘기해요. 이 빌 공간. 공자를 할 때 이게죠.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이 신곤태라는 문자가 진행이 뭐가 하냐? 물방울처럼 이렇게 되는, 지금은 점을 하나 딱 찍어가지고 점주라고 해요. 주로 남자의, 남성의 역할을 해요. 남자나 남성의 역할로 가요. 그런데 이 신곤태가 굽어버리면 우리는 지금 이걸 빛을 별이라고 해요. 별을 거치가지고 굽어버리면 얼과 알이 되면 이거는 여성의 상징으로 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신곤태는 모든 문자의 시작이라고 보면 돼요. 물론 하나로 된 한일은 결국에는 날일과 같은 음가를 가지고 열매실을 뜻하기 때문에 알을 완성된 걸 얘기해요. 그 과정의 문자에서는 어떻게 보면 최초의 문자가 이 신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염제신농을 나타내는 이 신자. 이 나신자가 원래는 모든 귀신을 지칭하는 게 아니라 태양족의 시원인 염제신농을 지칭하는 문자예요. 문자가 거기서 나왔기 때문에 그렇지. 신에서 아들이 우리는 뭐라고 하나면 부죠. 아버지 부자. 부와 아버지 부자와 주자가 같은 거네요. 그래서 우리가 배주자 할 때 전복자 두 개가 우리가 배주자가 되는 이유가 아버지 부자가 두 개가 합성이 돼서 그래요.
새을이 항상 음가가 을과 알, 음과 양으로 분화가 되는데 그 대표적인 게 뭐가 하면요, 구글할 글이에요. 글. 구글할 글자는 의미는 구글할 개나 가릴 면이에요. 이 두 개는 원래 반째차예요. 자기 몸을 굽혀가지고 거푸집, 반죽된 거푸집 복종을 하는 게 이 가릴 면과 구글할 글이에요. 이 글이라는 것을 자, 아침 조자가 나오는 햇빛 비칠 간자 이렇게 해도 되고 여기에 사람 인자가 붙어도 똑같이 햇빛 비칠 간자가 돼요. 이 간은 양으로서 의미가 확대가 되면요, 아침 조라고 해요. 원래는 주의 배주자 때문에 음가가 주로 가야 되는데 지금은 다를자로 생략이 되었죠. 이렇게 아침 조자가 되고 본음은 아침 조지만은 원래는 주죠. 간에서 이렇게 확대가 되면요, 이게 양이면, 양의 문자면 음의 문자는요 건이 돼요. 건. 우리 아까 편안할 안자가 양의 문자면, 아니 은은 음의 문자가 되죠. 음자가, 가릴 음자가 다 은, 엄, 그리고 숨길 언 계열은 음의 문자죠. 하늘은 속이 비어 있음을 해요. 비어 있어. 차지 않았어요. 아직 그는. 그래서 여기에 마르다는 뜻이 있어요. 동북, 서북 방향을 그 주역에서 건방향이라 했을 때 이 건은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전환점에 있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이 건은 수확이 다 끝나고 모든 것이 비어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건어물이라 했을 때, 건조하다 했을 때 다 속이 비어있는 음을 이야기해요. 음. 아마 앞으로도 새 을과 알의 본질적인 뜻이 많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때 더욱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요. 오늘은 부수의 의미에 있어서 새 을자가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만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